Maybe you should take it slow.
안녕하세요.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이런 어이없는 일이 생기네요. 어이가 없어서 사연 올려봅니다. 남편이랑 저 29이고요. 시댁이 지방이라 오늘 새벽에 출발해서 아침에 도착했어요. 시부모님 두 분 다 외동이셔서 친척분들이 없어요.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갔습니다. 남편한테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 18살이에요. 시댁에 갔는데 산우가 없길래 물어봤니 친구 집에서 자고 아직 안 왔다 해서 밥 먹고 피곤해서 좀 자고 있었거든요. 오후에 밖이 시끄럽길래 나가봤더니 신우가 내가 새 언니 오는 거 불편하다고 했잖아. 나 불편한 사람이랑 같이 못 있는다고 오빠만 오라고 하라고 했잖아. 하면서 악을 쓰고 있더라고요. 저 보더니 방에 문쾅 닫고 들어가고 결혼식이랑 인사 갔을 때 같이 식사한 지 다 해봐도 총 4번 받고 그냥 말이 없구나 정도였는데 저렇게까지 제가 오는 걸 불편해할 줄 몰랐는데 좀 많이 당황스럽더라고요. 남편이 들어가서 뭐라 뭐라 화내고 시부모님은 어려서 사춘기라 그렇다고 그냥 있으라는데 하루 종일 문 쾅쾅 닫고 쿵쿵 거리면서 걷고 째려보기도 하고 밥도 안 먹을 거라 하고 계속아 불편해 짜증나 그러면서 돌아다니길래 그냥 남편하고 오늘 MT에서 자고 내일 바로 친정으로 가자고 했어요. 시부모님도 사과하시고 남편도 미안해하고 내일 친정 가서 쭉 있으면 되니까 좀 풀리긴 했는데 그냥 잠도 안 오고 해서 사연 올려봅니다. 요즘 애들 진짜 싸가지 없네요.